칠교판에 딴죽을 걸면서 기존의 교과서에 어떻게 칠교판이 사용되고 있었는지, 잘못 사용된 예들은 없었는지, 그것의 개선 방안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대안을 내어 보았고요. 이걸 바탕으로 스핑크스 퍼즐을 새롭게 제안을 해봤습니다. 스핑크스 퍼즐뿐만 아니라 가변 칠교판, 그리고 조각의 개수를 달리한 팔교판, 이런 딴죽 걸기를 넘어 이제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스핑크스 퍼즐에도 딴죽을, 칠교판의 딴죽 걸기 세 번째와 네 번째로 전통 칠교판의 조각의 개수를 늘린 팔교판, 그리고 그 전통 칠교판의 모양을 변형한 가변 칠교판에 이어 그러면 이를 바탕으로 스핑크스 퍼즐에도 가변성을 가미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에서 네 번째 가변 스핑크스 퍼즐을 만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히 팔교판, 먼저 팔교판 딴죽 걸기, 넓이가 8이 아니라 넓이가 9입니다. 이 팔교판은 정사각형의 넓이를 1이라고 할 때 1짜리와 똑같은 것이 여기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럼 요거는 삼각형을 두 개 집어넣은 거, 정사각형을 두 개 집어넣은 거, 평행사변형을 두 개 집어넣은 거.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 볼록 다각형은 이렇게 넓이 격자 다각형은 총 17개가 나옵니다. 왜 17개일까요? 그것은 바로 피크의 정리를 이용하여 증명할 수 있습니다. 칠교판 역시 피크의 정리를 이용하여 증명할 수가 있어요. 피크의 정리란 전체 넓이, 현재 뭐죠? 9죠. 넓이는 다시 피크의 정리란 4-1을 예를 들어 볼게요. 전체 넓이 9는 바운더리 위의 점의 개수. 바운더리 위의 점의 개수는 이 테두리 위의 점의 개수죠. 테두리의 점의 개수가 12개가 있어요. 12개. 그리고 내부점이 4개가 있어요. 4개. 그러면 요거의 절반인 6개. 6 더하기 4에 하나를 빼면 이게 바로 전체 넓이가 된다 라는 공식입니다. 이 모든 것에 다 추측을 해서 그것이 추측으로 이 식이 나오는데 그에 대한 증명은 피크의 정리를 증명하는 새로운 방법을 참고를 하시면 결국 8교판으로 만들 수 있는 조각은 몇 개인지를 구할 수가 있고요. 이걸 이용해서 7교판도 역시 증명이 되었습니다. 8교판은 이 17개 중에서 8교판 1로 만들 수 있는 것은 12가지예요. 12개. 이 12개 중에서 6-6은 팔교판 2로는 못 만들어요. 그럼 팔교판 2는 뭐냐면 정사각형을 두 개 넣은 거예요. 중간 크기의 삼각형은 하나만 있고요. 정사각형을 두 개를 넣었기 때문에 여기 6-6 모양이 어디에요? 6-6 모양이 요 모양이에요. 이 모양을 팔교판 2로는 못 만든다는 소리예요. 정사각형을 여기 두 개를 집어넣으면 나머지 큰 조각들이 안 들어가요. 정사각형을 이 사이에 넣으면 조각조각 있고 안 들어가요. 그리고 팔교판 3으로 만든 것은 이 평행사변형 기울어진 것이 있기 때문에 기울어진 것, 길쭉한 것들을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4-7, 이 길쭉한 것들은 다른 팔교판 1, 2로는 못 만들었는데 이놈을 만들 수가 있고, 또 6-6 길쭉한 거 역시 만들 수 있어요. 다시 정리하면 팔교판 2번으로는 이 길쭉한 것 하나 못 만들고, 팔교판 3번으로는 이 길쭉한 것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팔교판 3이 가장 많이 만들 수 있는, 팔교판 2가 가장 적게 만들 수 있는 이런 팔교판. 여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 칠교판의 딴죽 걸기 3-2는 비트는 겁니다. 비튼다는 건 뭐냐면 가변, 모양이 바뀌어져요. 여기 칠교판, 저기 원래 있는 칠교판에 격자를 중심으로 이렇게 커팅을 해서 뒤집어요. 다른 거 볼까요? 자, 이게 격자, 격자. 자, 뒤집으면 이게 삼각형이 아니라 뭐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격자를 이용해서 뒤집어 버리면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져요. 그럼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가지수는 총 몇 가지나 될까? 총 몇 가지나 될까? 넓이가 2인 것들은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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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세 가지가 있죠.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두 개의 역할이 여기도 삼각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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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둘을 곱하면 총 9가지의 서로 다른 가변 칠교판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걸 기호화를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삼각형, 사각형. 여기도 삼각형, 사각형. 그럼 가능한 것이 3, 4, 뭐 변화될 수 있죠. 이거를 이렇게 하면 3, 3 큰 삼각형을 앞에다 쓰고 작은 이 조각들을 큰 조각들 앞에다 작은 조각들을 뒤에다 쓰면 3, 3, 3, 4. 이게 바로 전통 칠교판입니다. 여기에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 4, 4, 3, 3. 이게 이제 4, 4, 3, 3의 가변 칠교판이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는 경우는 전부 몇 가지일까?
자, 그것을 코드화를 했고 그것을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을 다 찾아볼게요. 코드화를 하면 총 9가지의 코드화가 있고 그 중에 요게 전통 칠교판이에요. 요거는 4433은 여기 방금 만들었던 거네요. 기존에 우리가 삼각형은 총 몇 가지나 있었을까요? 훨씬 많아요. 이 모두 사용했을 때가 6개였고요. 나머지 다 있는데 이건 다 만들 수 있는데 요 큰 것은 이쪽 큰 그 삼각형은 못 만든다는 소리죠. 그리고 이제 직사각형. 직사각형은 전통 칠교판으로 직사각형은 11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4433 코드, 4433 코드는 기울여 놨기 때문에 훨씬 그 높이가 낮은 것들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16가지나 만들어요. 길쭉한 거, 길쭉한 거, 길쭉한 직사각형을 만들 수 있다는 소리죠. 그 말은 뭐냐면 변이 1, 높이가 1인 것에 8칸짜리, 이만큼의 8칸짜리 직사각형을 4433으로 만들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한가요? 어떻게 가능해요? 어떻게? 정말로? 과연? 정말 그게 가능하단 말인가? 한번 따져보세요. 그 일부만 사용하니까 그런 거죠. 일부만. 가변 칠교판을 7조각 모두 사용해서, 모두 사용. 아까 조금 전에 직사각형은 일부만 사용하는데 이거는 모두 사용이에요. 모두 사용하면 칠교판으로 만들 수 있는 볼록다각형은 13가지 뿐이라고 했죠. 13가지 뿐. 그런데 모두 사용하면 17가지나 만들 수 있네요. 자, 이거는 칠교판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그 격자 다각형이에요. 왜? 넓이가 8인 것은 2 곱하기 4도 만들 수 있으니까 넓이가 9는 2 곱하기 4가 안 되죠. 직사각형들을. 그래서 이게 조금 더 많고, 그런데 요 4433짜리 만든 게 요 모양이에요. 요 모양은 여기에 이제 5번 조각도 만들 수 있고, 원래 칠교판은 이 조각, 이런 조각, 작은 조각 못 만들었죠. 근데 이거는 다 만들 수가 있습니다. 돌려버리면 가능해요. 왜? 이 높이가 1이에요. 높이가 1이에요. 다 높이가 1인 걸로 쭉 놓아버릴 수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훨씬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결론 정리하자면 정사각형 격자, 정사각형 대각선으로 자른 격자 위에서의 이 정사각형을 대각선으로 정사각형 큰 넓이가 큰 8인 정사각형을 이렇게 잘라서 만든 조각들은 20가지가 있어요. 20가지 중에서 가변 칠교판은 아까 우리가 17가지나 만들고 전통 칠교판은 13가지나 만들었죠. 이것의 이제 분류 기준을 어떤 분류 기준으로 정할까? 이거는 그냥 번호로 이렇게 쭉 했는데 저는 새롭게 번호를 renumbering 했어요. 삼각형짜리, 사각형짜리, 오각형짜리, 육각형짜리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거는 못 만드는 거. 전통 칠교판으로는 못 만드는 것들이죠. 이렇게 해서 볼록 다각형의 분류 기준도 다각형을 기준으로 이렇게 한번 정해 보면 어떨까? 그래서 renumbering 해볼 수도 있을 거다. 그러면 찾고 못 찾고 하는 것을 쉽게 코드화해서 분류해낼 수 있는 한 방법, 표현해낼 수 있는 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건 활동지고요. 종류별로 다 만들어서 찾아보라. 그럼 종합표 만들어서 어떤 건 만들고 어떤 건 못 만들고, 이것은 못 만드는 걸로 표시해 뒀는데 이 표시해 둔 것은 제시를 하지 않고 학생들이 직접 못 만드는 것을 찾으면, 못 만든다는 걸 찾으면 보너스 점수를 줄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것을 못 만든다는 것을 증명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제외해놓고 나머지들만 찾아라, 나머지들만 찾아라 라고 말할 수도 있고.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그동안 7교판으로부터 8교판, 가변 7교판, 스핑크스 퍼즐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우리가 만들었던 스핑크스 퍼즐에 또한 딴죽을 걸어보면 어떨까요? 정사각 격자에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가변 7교판이었다면 이제 정삼각형 격자에 이 격자점들끼리 서로 잘라서 모양을 바꿀 수는 없을까? 그런데 참 아쉽게도 여기 기존에 있는 많은 것들에 이 격자점을 연결하더라도 자기 자신 모양밖에 되진 않습니다. 달라지는 것은 오로지 이 직사각형의 대각선으로 잘라서 만들 수 있는 연골 모양, 이게 하나 나오는데, 그럼 또 다른 방법 없을까? 바로 이것이 직사각형의 삼각형을 분할한 후에 뒤집어 조각 붙이면 이런 연골 모양이 만들어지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러면 직사각형을 두 개의 직각삼각형으로 분할하여 만들고 이것을 다르게 이어 붙이면 어떨까? 이렇게 평행사변형으로 이어 붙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기존 이 칠교판을 또 새롭게 자른 가변 sphinx 퍼즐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든 것이 우리 학생들, 초등학생들이 만든 가변 sphinx 퍼즐의 새로운 역사를 쓰다 라고 하는 이 포스터 작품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만든 다양한 다각형들의 예시이고요. 안에 딴죽을 걸던 때에서 이제 sphinx 퍼즐에도 또 딴죽을 걸어보는 이런 발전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sphinx 퍼즐은 이 정삼각형 격자판이 필요하고요. 정삼각형 격자판에는 세 가지 종류의 다양한 전판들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는 칠교판에 딴죽을 걸면서 기존의 교과서에 어떻게 칠교판이 사용되고 있었는지, 잘못 사용된 예들은 없었는지, 그것의 개선 방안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대안을 내어 보았고요. 이걸 바탕으로 sphinx 퍼즐을 새롭게 제안을 해봤습니다. sphinx 퍼즐뿐만 아니라 가변 칠교판, 그리고 조각의 개수를 달리한 팔교판, 이런 딴죽 걸기를 넘어 이제 마지막에 다시 한 번 더 sphinx 퍼즐에도 딴죽을 걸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새로운 가변 sphinx 퍼즐이 만들어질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자세로 기존 교구를 바라보느냐, Recreation Math, 이 관점에서 What if 또는 What if not의 전략으로 새로운 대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리크리에이션 수학의 송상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